진짜 생각물이 없다. 막 엄청 많이 많아요. 댓글들이. 어, 고민을 진짜 백 번 한 것 같아요. 백 번 하고 오빠랑 같이 나오니까 나를 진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? 결심했던 것 같아요. 그런 부분에서. 저는 결혼을 하고 한 이 년 정도 결혼 생활하고 이혼을 했어요. 결혼한 사람이랑 이제 레윤이가 생겼고 이 년, 결혼 생활이 이 년이 되게 너무 행복하지 않았고 너무 힘들고 제가 이혼을 했을 때 레윤이가 그 당시에 두 살이었어요. 그때 당시에는 혼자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할 때여가지고 되게 힘든 시기였어요.